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이 우암도에 화분이 신상이 돌았다 해갖고 제가 내 돈 내산하려고 구경 왔어요. 근데 여기 앞트임도 좋고 이게 배수구도 괜찮고 제가 보니까는 이 다 내 돈 내산이에요. 이렇게 하고 지금 이제 내리자마자 제가 요거는 조금 높고 요거는 좀 높고 뭐 창 좀 한 거는 어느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이게 뭐 한 8cm나 요 정도 될 것 같아요. 나는 내 돈 내산이에요. 나는 뭐 협찬은 안 받고. 그러니까 여기 색상도 여러 가지 색상이 있고 이렇게 요런 모양도 있고 한번 보셔요. 보시고 주문하실 분들은 뭐 우암도에 치시면은 다 이제 전화번호 나오니까는 요렇게 또 사각도 있고, 조금 요즘 뭐 가정집에서는 조금 작은 걸 원하시는 분들은 요런 화분들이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대품으로 가는 스타일이라서 여기서 일단은 애들을 잠을 좀 재우고 애들을 좀 키우다가 저는 이제 큰 집으로 이사를 보내죠. 내년에. 올해는 요렇게 작은 분에 하고, 색상은 여러 가지가 많아요. 색상은 본인들이 원하는 색상으로 이렇게 주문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있으면 이 사장님 영상을 찍으실 거예요. 영상 찍기 전에 제가 컨닝하고 있어요. 사실은 컨닝. 그리고 여기에 이래 보면은 묵은둥이 창들이 정말 많아요. 이 아이들이 다 묵었어요. 묵을 대로. 이게 무슨 철한지는 모르겠고 요새 창도 조금 해다 놓은 것 같아요. 사장님이 물건을 손님들이 와서 찾으니까는. 아, 갑자기 속이 아프네. 얘는 좀 뭔 차란지 이게 좀 풀렸네. 이건 가지고 또 가고 싶네. 제가 차라만 보면 또 미쳐갖고. 이러면 안 되는데, 이러면 안 되는데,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또 잡았네. 아휴, 니 우리 집 가자. 뭔 차라지 또 엘콘 아니야? 엘콘이면 또 슬퍼지는데. 잠깐만 요 좀 있어봐라. 여기도 좀 풀렸나? 쟤는 진짜 막 가득 찼네. 이게 와, 보따리 좋다. 이거 쫙 이렇게 하고 막 쫙 차버렸네.
이러면 안 되는데. 이러면 안 되는데. 자, 일단은 생각을 좀 하자. 며칠 내로 지가 팔릴 것 같진 않고 내 집이다 생각하고 여기는 오는 데니까나. 나는 이 집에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저 앞으로 가야 돼요. Slow slow slow. 어? 얘들 어디로 갔노? 이게 창도 봐봐요. 이뻐요. 이 집에 사장님 거는 다 묵어갖고. 어머, 쟤가 왜 자빠졌대야? 또 내 또 맞아 죽을 뻔했네. 엄마야, 왜 안 오? 야들아, 내가 너를 자빠뜨린 게 아니고. 이거 사장님한테 들키면 안 되는데. 나 잡아먹는데. 가자, 다시 들어가고. 이 선반을 요 따위로 해놓은 게 이렇게 이랬구나. 이 집에 묵은 게 진짜 많아요. 이게 뭐 선인장도 한번 봐봐요. 이거 겁나게 비싸다 하는 그거지. 이 뾰족한 거. 이거는 내가 돈이 없어 못 사요. 저것도 저렇게 창을 저런 식으로 해갖고 이렇게 흘러내리게 해도 이쁘잖아요. 이름은 몰라요. 요즘 이게 사이판지 미파 이게 뭐더라? 집에 가면 알 거예요. 꽃이 우리 집도 이거 많이 피더라고요 지금. 저 사장님 지금 바빠갖고 내가 찍는지 마는지도 몰라요. 이건 뭐지? 들고 튈까? 아, 속이 갑자기 왜 이리 아프나? 감기약 때문에 그런가 봐요. 이게 물 주는 언니가 안 왔다 갔나? 캄캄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 제가 이름을 잘 아는 게 없어요. 요거는 뭐지? 아시는 분들은 알아서 그냥 잘 선택하세요. 믹스커피를 한 잔 먹을까? 갑자기 저혈당이 오는 건네. 오, 요번에 창을 좀 갖다 놓으셨네요. 이 긴입적성은 아닌 것 같고, 얘는 뭐지? 넌 이름이 뭐니? 이렇게 물어봐야 되나? 넌 이름이 뭐니? 사장님한테 물어보고 사야지. 일단은 다육이도 샀으니까는. 이거 쌍두네. 쌍두야, 쌍두.
이거는 3쿠션이고, 이건 3쿠션. 이거는요, 얼마에 팔라는 건 모르겠다. 얘는 뭐지? 얘는 4쿠션 4개 달렸네. 4개. 얘가 제일 낫네. 얘가 제일 이뻐. 여기서는. 그죠? 근데 이 집에는 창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. 그래서 내가 막 처음에는 와갖고 막 들고 튀다니까요. 이건 뭘까요? 가서 물어봐야지. 우리 집 가면 뭐 뻘개지겠지. 뭐 여기 손톱에 여기 좀 약간 흠이 약간 있는 경우는 뭐 지가 하엽되겠지 뭐. 안에 속에서 지금 입장이 나오니까는. 에휴, 다 사고 싶네. 다 사고 싶어. 이거 왜 안 좋노 이거. 이거는 좀 로미오 같기도 하고 수정 같기도 하고 뭔지를 모르겠어요. 요거는 하나 나한테 선물로 또 줘야 되겠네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나. 자꾸 사면은 집이 폭탄 맞는 집도 아니고. 아, 왜 창을 해갖고 갖다 놔갖고 또 나를 또 이렇게 설레게 만든디야. 여기도 보자. 빡빡 세우면서 이게 뭐 빡빡 세워볼까? 아니 이거 뭐 빨간 이거 검은 포토인데 이거 원래 3,000원 아니냐고 빡빡 세워볼까? 그러면 눈탱이 한 대 맞을 것 같던데. <laughs> 오늘 우암도에 애기들을 소개 한번 해드려봤어요. 아이씨 뭐지? 이게 사장님 미쳤어요. 지금 아무래도 화분도 이번에 지금 또 덤핑 또 들어갈 것 같은데 오늘 보니까는. 일단 하나 들고 튀자. 창을. 오늘도 아니, 난 내일 올릴 거야. 내일 굿모닝 할 때 제가 올릴게요. 여러분들 행복한 날 되세요.